안녕하세요. 희망영어의 희망쌤입니다. 저는 영어를 전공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러나 중고등학교, 대학교 때 영어를 잘하고 싶어서 다른 과목은 거의 버리다시피 하고 영어를 공부했습니다. 그렇게 공부했던 영어로 군대 생활도 카투사 의무병으로 근무했고 주로 통역 업무를 했습니다. 대학을 마치고 영어만을 잘하기 위해서 미국 유학까지는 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본인의 이름을 딴 영어학원을 운영하며 이십 년 이상 영어를 강의했었습니다. 연봉 일억 이상 벌며 강의도 해봤고 지방이었지만 제 이름도 한때는 날렸었던 때도 있었습니다. 저는 저의 영어 강의가 최고라고 감히 말하지 않으며 단지 영어를 공부하고 싶으나 공부하지 못했던 분들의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제가 아는 모든 것을 쏟아 넣어 알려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시면 누구든지 영어를 할 수 있습니다. 한 두 시간의 강의로 영어가 된다, 귀가 트인다, 입이 열린다, 단어나 문법을 몰라도 영어가 된다고 저는 말하지 못합니다. 그 말들은 진실이 아니며 그런 길은 절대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단 영어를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 강의에 너무나 많은 것을 넣으려 하지 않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매일 하다 보면 영어는 늘게 되어 있고 기초만 튼튼하다면 그 다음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길을 찾아 공부할 수 있는 단계가 됩니다. 무슨 일이든 그렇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어려우시면 단어라도 꾸준히 외우세요. 영어 실력의 반 이상은 단어 실력입니다. 저를 믿고 저의 강의를 들으시며 공부 열심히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희망영어의 희망쌤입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시간이죠. 네, 오늘은요, 어, 어제까지는 I, 나는 뭐뭐이다, 나는 뭐뭐 아니다, 나는 뭐뭐였다, 이런 말들을 했었는데, 오늘은 you, 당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you는 두 가지 뜻이 있어요. 하나는 당신은 또는 너는 해서 당신 한 사람, 너 한 사람 이런 말입니다. 이렇게 한 사람이나 한 개를 단수라고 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당신들은 또는 너희들은, 당신들 여러 명, 너희들 여러 명을 뜻하죠. 네, 여러 명이니까 이건 복수라 합니다. 복수. 그래서 you는 단수일 수도, 일 때도 있고 복수일 때도 있어요. 근데 그거 어떻게 구분하냐? 이거는 you 앞에 있는 문장과 you 뒤에 있는 문장에 상관시켜서 명, 맥락을 보면 아, 이게 you가 여러 명이구나, you가 한 사람이구나 하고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you 뒤에 나오는 이다 라는 뜻의 비동사는 are입니다. You are 이렇게 말하죠. You are. You are 뭐뭐뭐 이러면 당신은 뭐뭐뭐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you are 뒤에도 역시 형용사 또는 명사 이런 게 기본적으로 와요. 형용사는 뭐랬죠? 뭐뭐한, 뭐뭐인 이런 뜻이고, 명사는 사물의 이름, 사람의 이름, 어떤 추상적인 개념을 일컬는 말 이런 게 명사입니다. 예문을 보죠. 예문을 보겠습니다. You are, 당신은 뭐뭐입니다. Strong, 당신은 강합니다. You are tall, 당신은 키가 큽니다.
You are short. 당신은 키가 작습니다. You are weak. 당신은 약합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You are strong. 당신들은 강합니다. You are tall. 당신들은 키가 큽니다. You are short. 당신들은 키가 작습니다. You are weak. 당신들은 약합니다. 이렇게 당신들은, 너희들은 이라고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근데 you가 당신 하나든 you가 당신들이든 뒤에 똑같이 are가 온다. 이걸 기억하세요. 네, 그 다음에 이번엔 you are 뒤에 명사가 오는 경우입니다. You are an office worker. 그러면 당신은 사무직 직원입니다. 이런 뜻이고요. You are a businessman. 그러면 당신은 비즈니스맨 한 명입니다. You are a farmer. 당신은 농부 한 명입니다. You are a construction worker. 당신은 공사장 인부입니다. 이렇게 단수명사가 올 수 있어요. 단수명사는 뭐예요? 명사인데 한 개를 가리키는 말이라는 거예요. 하나의 worker, 하나의 man, 하나의 농부, 하나의 worker를 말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그 밑에 또 예문이 있어요. 이거는 여러 명을 뜻할 때 뒤에 어떤 명사가 오느냐인데요. 같이 보죠. 네, 여기에요. 여기 You are office workers 이렇게 명사 뒤에 s를 붙이면 여러 개나 여러 명이에요. 그래서 office workers 그러면 사무직 직원들이란 뜻이니까 여기에 있는 you는 여러분들, 당신들이란 뜻이에요. 당신들은 사무실 직원들입니다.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You are businessman. M A N의 복수는 M E N이에요. 여기 M E N이죠? 복수예요. Businessman, businessman들입니다. 그 다음에 You are farmers. 당신들은 농부들입니다. You are construction workers. 그죠? 어, 공사 인부들입니다죠. 이럴 때 앞에 있는 you가 아, 여러분들, 너희들이구나. 이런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보지요. 네, 딱 맞네. 보겠습니다. 자, 읽어보죠. You are strong. 뭐예요? 너는 강하다. You are tall. 너는 키가 크다. You are short. 당신은 키가 작습니다. You are weak. 당신은 약합니다. You are an office worker. 당신은 사무직 직원입니다. You are a businessman. 당신은 비즈니스맨 한 명입니다. You are a farmer. 당신은 농부 한 명입니다. You are a construction worker. 공사장 인부 한 명입니다. 이런 뜻이고요. 자, 여기를 잘 봐요. You are office workers. 이러면 사무직 근로자들입니다. 그럼 you는 너희들. You are businessmen. M E N은 M A N에 복수를 했죠. 당신들은 비즈니스맨들입니다. You are farmers. 당신은, 당신들은 농부들입니다. You are construction workers. 당신들은 공사장 인부들입니다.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그 다음 내용입니다. 이번에는요, 당신은 뭐뭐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당신은 뭐뭐 아니다 일 때, 뭐뭐 아니다 일 때는 비동사 뒤에 뭘 써요? not을 쓴다고 그랬죠. You are 뒤에도 not을 쓰면 당신은 뭐뭐가 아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are not을 줄이면 aren't, aren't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줄인 거예요. 이거를 합쳐. 합친 다음에 o를 빼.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쉼표를 찍어요. 그래서 이걸 합쳐요. 그래서 you aren't, you aren't 이렇게 읽어요. You aren't. 아시겠죠? 예문 보죠. You are not strong. 번역하면 당신은 강하지 않습니다. You are not tall. 당신은 크지 않습니다. You are not short. 작지 않습니다. You are not weak. 당신은 약하지 않습니다. 자, are 뒤에 not을 쓰면 뭐뭐하지 않다. You 뒤에는 뭘 쓴다? are를 쓴다. 엄청 중요합니다. 네, 그 다음에 You are not an office worker. 당신은 사무직 직원이 not 아닙니다. You are not a businessman. 당신은 비즈니스맨이 아닙니다. You are not a farmer. 당신은 농부가 아닙니다. You are not a construction worker. 당신은 공사장 인부가 아닙니다. 됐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당신은 뭐뭐 아니다 일 때는 you are 뒤에, 즉 are 뒤에 not을 쓴다. 비동사 뒤에 not을 쓴다. 그럼 뭐뭐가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You are not 뭐뭐, you are not 뭐뭐. 당신은 뭐뭐가 아니다. You aren't 뭐뭐, you aren't 뭐뭐. 당신은 뭐뭐가 아닙니다. 이거 읽었어요. 네, 한 번 더 읽어보죠. You are not strong. 당신은 강하지 않습니다. You are not tall. 당신은 키가 크지 않습니다. You are not short. 당신은 작지 않습니다. You are not weak. 당신은 약하지 않습니다. You are not an office worker. 당신은 사무실 직원이 not 아닙니다. You are not a businessman. 당신은 비즈니스맨이 아닙니다. You are not a farmer. 당신은 농부가 아닙니다. You are not a construction worker. 당신은 공사장 인부가 not 아닙니다. 다시 뭐뭐이다는 you 다음에 나오는 뭐뭐이다는 are인데 are 뒤에 not을 쓰면 졸지에 뭐뭐 아니다라는 뜻이 된다. 요 뒤에는 뭐가 와요? 형용사나 명사가 온다. 형용사는 뭐랬죠? 뭐뭐인, 뭐뭐한. 명사는 사물이나 사람의 이름이다. 네, 여기까지 되겠고요. 그 다음 내용으로 가보시죠. 네, 다음 이야기는 이겁니다. 지금까지는 당신은 뭐뭐이다. You are 뭐뭐. 당신은 뭐뭐 아닙니다. You are not 뭐뭐였고요. 그 다음에 당신은 뭐뭐입니까? 하는 얘기입니다. 당신은 뭐뭐입니까? 할 때는 you are가 당신은 뭐뭐입니다 이지만 여기 있는 are를 앞으로 보내요. 그런 다음에 맨 앞에 있는 A자를 대문자로 써요. 그리고 맨 뒤에다가 물음표를 붙여. 그러면 당신은 뭐뭐입니까? 어떤 상태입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래서 you are tall인데 are를 앞으로 보내, 물음표 찍어 are you tall? Are you tall? 이렇게 물으면 당신은 키가 큽니까? 이렇게 묻는 거고요. 그 다음 you are short 에서 are를 앞으로 보내면 그리고 뒤에 물음표 붙이면 are you 아, 이거 없는 거예요. 아이 참 실수. 네, Are you short? 그러면 당신은 키가 작습니까? Are you weak? 당신은 약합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자, 다시요. Are를 맨 앞으로 보내, 맨 뒤에 물음표 찍어. 그러면 Are you short? 자, 마찬가지로 You are weak. 의문문 바꿔 Are you weak? 이렇게 된다 이겁니다. 역시 You are an office worker. 이거 의문문으로 바꾸면 are를 앞으로 보내고 뒤에 물음표 붙이면 바로 이런 꼴이 되는 거예요. Are you an office worker? Are you an office worker? 당신은 사무실 직원입니까? 이런 말이고요. You are a businessman. You are a businessman. 의문문 바꾸면 are를 앞으로 보내서 Are you a businessman? Are you a businessman? 당신은 비즈니스맨입니까? You are a farmer. You are a farmer. 의문문으로 고치면 are를 앞으로 보내서 물음표 뒤에다 찍으면 Are you a farmer? Are you a farmer? 당신은 농부입니까? 라고 묻는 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You are a construction worker. 당신은 공사장 인부입니다. 의문문 are를 앞으로 보내고 뒤에 물음표 찍으면 Are you a construction worker? Are you a construction worker? 이렇게 된다 이거예요. 네, 다시 한번 정리해보죠. 이렇게 지울 수가 있어. 어, 네, 연습해보죠. 당신은 뭐뭐입니까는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예, 당신은 뭐뭐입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You are 였던 것을 are를 앞으로 보낸다. Are를 앞으로 보낸다. 이걸 앞으로 보내요. 그래서 are you 뭐뭐뭐 이렇게 하면 이게 의문문이 된다. 물어보는 말이에요. 의문문이 된다. 그 다음에 you are tall을 바꿔보자. Are를 앞으로 보내요. 그래서 are you tall? 그게 이거예요. Are you tall? 당신은 키가 큽니까? You are short. 이거 의문문으로 바꾸면 are를 앞으로 보내서 Are you short? Are you short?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 You are weak. You are weak. 이거 의문으로 바꾸면 are를 앞으로 보내요. Are you weak? 물음표. Are you weak? 물음표. 그 다음에 You are an office worker. 이 부분을 의문문으로 바꾸면 are를 앞으로 보내. Are you an office worker? Are you an office worker? 그런다 이거예요. 그 다음 You are a businessman. 이거 의문문으로 바꿔요. Are를 앞으로 보내. 그래서 Are you a businessman? Are you a businessman? 한다는 거지요. 그 다음 You are a farmer. You are a farmer. 의문문 바꿔 are를 앞으로 보내. 그래서 Are you a farmer? Are you a farmer? 이렇게 바꾸면 당신은 농부입니까? 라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You are a construction worker. 당신은 공사장 인부입니다. 의문문 are를 앞으로 보내. 그래서 Are you a construction worker? 물음표 이러면 뜻이 뭐랬죠? 당신은 공사장 인부입니까? 이런 뜻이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자, 오늘은 당신은 뭐뭐입니다는 뭐랬죠? You are인데 당신은 뭐뭐 아닙니다 할 때는 you are not 뭐뭐 하고요. 그 다음에 당신은 뭐뭐입니까? 라고 물을 때는 are you 뭐뭐뭐 물음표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복습 쭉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입니다. 자, 여기부터 한 번만 더 반복하고 끝낼게요. 당신은 뭐뭐이다 일 때 you are 뭐뭐를 쓴다. You 뒤에 are를 쓴다. 그 다음에 예문 당신은 강합니다. You are strong. 당신은 키가 큽니다. You are tall. 당신은 키가 작아요. You are short. 당신은 약합니다. You are weak. 그 다음 당신은 사무실 직원입니다. You are an office worker. 당신은 비즈니스맨이에요. You are a businessman. 당신은 농부입니다. You are a farmer. 이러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당신은 공사장 인부입니다. You are a construction worker. 이고요. 여기까지는 당신은 한 명이고요. 그 다음에 You are office workers. 사무실 직원들입니다. 그러면 여태 you는 너희들은 이다. 그죠? You are businessman. 엠이엔은 엠에이엔에 복수를 했어요. 당신은 비즈니스맨들입니다. 당신들은 비즈니스맨들입니다. You are farmers. 당신은 농부들입니다. 당신들은 농부들입니다. You are construction workers. 당신들은 공사장 인부들입니다. S 붙이면 복수라고 그랬어요. 엠이엔은 엠에이엔의 복수다. 이것은 특수한 꼴이니까 외워두자. 오케이. 다음 내용입니다. 여기입니다. 당신은 뭐뭐 아니다. You are 뒤에 not을 쓰면 뭐뭐 아니다라는 뜻이랬어요. You are not 뭐뭐. 당신은 뭐뭐 아니다. 그리고 you aren't 뭐뭐 똑같은 뜻이다. 당신은 뭐뭐 아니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you are not strong. 당신은 강하지 않습니다. You are not tall. 당신은 키가 크지 않습니다. You are not short. 당신은 작지 않습니다. You are not weak. 당신은 약하지 않습니다. You are not an office worker. 당신은 사무실 직원이 아닙니다. You are not a businessman. 당신은 비즈니스맨이 아닙니다.
You are not a farmer. 당신은 농부가 아니에요. You are not a construction worker. 공사장 직원이 아닙니다. 이런 뜻이 됐어요. 그 다음 얘기입니다. 네, 그 다음에요. 당신은 뭐뭐입니까? 의문문 만들 때는 You are 뭐뭐뭐에서 are를 앞으로 보내고 맨 앞에 대문자로 써버린다. 그 다음에 뭐예요? 물음표 붙여요. Are you 뭐뭐뭐? Are you 뭐뭐뭐? 당신은 뭐뭐뭐입니까? 라고 묻는 거고요. 자, 연습. You are tall 의문문 이렇게 하고 Are you tall? Are you tall? 당신은 키가 큽니까? You are short 의문문. Are you short? Are you short? 한다. Are를 앞으로 보냈어. 그 다음 You are weak 의문문. Are를 앞으로 보내서 Are you weak? Are you weak? 당신은 약합니까? 그 다음 You are an office worker 를 의문문으로 붙이면 are를 앞으로 보내서 Are you an office worker? 당신은 사무실 직원입니까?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 You are a businessman. 당신은 비즈니스맨입니다. Are를 앞으로 보내서 Are you a businessman? Are you a businessman? 당신은 비즈니스맨입니까? 그 다음에 You are a farmer. Are를 앞으로 보내. 그래서 Are you a farmer? Are you a farmer? 당신은 농부입니까? 오케이. 그 다음 You are a construction worker. 이거 의문문 are를 앞으로 보내. 그래서 Are you a construction worker? Are you a construction worker? 한다는 겁니다. 오케이. 오늘은 you 다음에는 are가 오고 you are 뭐뭐뭐는 당신은 뭐뭐뭐이다. 그 다음에 you are not 뭐뭐는 당신은 뭐뭐가 아니다. 그리고 are you 뭐뭐 의, 물음표는 당신은 뭐뭐입니까? 라고 묻는 겁니다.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제가 댓글에다가 계속 그 단어 강의한 거 올려놓고 있죠? 그것도 꼭 가셔서 클릭해서 클릭하면 금방 가니까 가셔서 꼭 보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